안녕하세요. 메가비뇨기과 신림역점 박준명 원장입니다. 전립선염에 대하여 알아보고자 합니다. 전립선은 남성에게만 있는 이십 그램 정도의 호두만한 크기의 특별한 생식기관으로 골반 아래 깊숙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전립선은 방광을 받치고 있고 내부에는 소변이 지나가는 요도가 있어 전립선에 이상이 생기는 경우 배뇨 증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러한 전립선에는 전립선 염증, 전립선 비대증, 전립선 암 등이 생기는데 이십에서 사십 대의 젊은 남성에서는 주로 전립선 염증이 발병되곤 합니다. 평생에 걸쳐 성인 남성이 전립선염이 발생할 확률은 오십 퍼센트 정도입니다. 하지만 치료 시기를 놓칠 경우 완치가 쉽지 않고 재발이 흔하여 치료가 안 되는 난치성 질병으로 알고 계신 분도 많습니다. 보통 전립선염 증상으로는 방광과 요도를 자극하여 소변을 자주 보게 되거나 잔뇨감, 야뇨증 등을 호소하게 되며 전립선 통이라고 알려진 회음부, 고환, 사타구니, 아랫배, 허리 등의 통증 또는 뻐근함, 찌릿함 등 불쾌한 느낌을 호소하게 됩니다. 또한 정액에 피가 섞여 나오는 혈정액증, 사정시 불쾌감, 성기능 저하를 호소하기도 합니다. 전립선염은 크게 세균성 전립선염과 비세균성 전립선염으로 나뉘게 됩니다. 이전에는 원인균을 정확히 알지 못하여 일반적인 항생제만 장기간 사용함으로 약물에 대한 내성과 부작용이 심해지고 정확하게 치료가 되지 않는 경우도 있었는데요. 최근엔 피씨알이라고 하는 정밀검사를 시행하면서 정확한 원인균이 밝혀지게 되었고 치료 확률을 더욱 높이게 되었습니다. 세균성 전립선염은 이러한 방법으로 정확한 원인균을 밝히어 치료하는 것이 중요하며 요도염을 방치하여 전립선염까지 가지 않게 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반면 비세균성 전립선염의 치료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염증을 가라앉히는 약물치료 및 자기장 치료, 반신욕과 좌욕입니다. 비세균성 전립선염의 경우 세균이 증식하여 발생하는 증상이 아니므로 항생제를 오래 사용하기보다는 전립선 아래 근육들의 과도한 긴장을 풀어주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또한 술, 장시간 앉아있기, 과도한 스트레스는 이러한 전립선염을 악화시키는 인자이므로 피하는 것이 좋겠습니다.